아씨, 고등학교 어디 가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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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종이 돌려줘요.
얼굴은 대학생 얼굴인데 고등학교 가는구나?
네?
내 이야기 좀 들어볼래?
안녕 친구, 만나서 반가워. 영상과를 내가 소개해줄게. 같이 가서 스스로 경험해. 우리 영상과에 뭐가 있는지. 여기 학생들은 기자재실에서 촬영 장비를 빌려서 할 수 있어. 네가 생각하는 드론과 카메라, 마이크, 촬영 장비들. 테크노 영상 제작과 너만의 재능을 펼쳐봐. 우리 학과에선 더 많이 배울 수 있어. 성남 테크
뭐예요?
뭐? 내 꼴을 봐.
아, 근데 왜 그러고 계세요?
어, 이거? 어, 촬영 중.
아니, 뭔 촬영을 하길래.
과학고 드라마를 찍을 수도 뮤비를 할 수도 네가 찍고 싶은 것들은 다 해봐. 어? 넌 잘할 수 있을 거야. We'll take you to the other side.
잠깐! 근데 날 데려가겠다. 나는 조금은 더 고민해볼게. 여기 말고 다른 곳도 많아. 그러니 신중히 고민해볼래. 촬영 장비 말고 학교의 시설은 또 뭐가 있나 좀 알려줄 수 있어. 촬영 장비들은 다른 곳도 있어. 그 학교 수업은 뭐야? 난 아직 못 믿겠어. 다른 곳보다 좋다는 걸. 일반고를 가면 선택권은 훨씬 많아. 성남테크노과학고 촬영을 할 수도 연기를 할 수도 공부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아. 오, 난 확신이 아직 안 서. I don't need to see the other side.
우리 선생님들 전공을 한번 봐. 필요한 모든 걸 다 알려주셔.
너와 함께하는 미랜 조금 고민돼. 대학을 갈지 취직을 해야 할지.
학년별 전공 수업이 달라. 연기 시나리오, 컴퓨터 그래픽과 영상 제작, 방송 컨텐츠, 선 취업 후 진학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어. 넌 좋아할 거야.
솔깃하긴 한데 너무 불안해. 그래서 시설은 어떤 게 있는데?
학교에 좀 관심이 생겼나 보네. 녹음실 어때? 프로툴즈를 배워.
녹음실 말고 또 어떤 시설이 더 있어?
너가 원하는 곳을 하나씩 말해봐.
그래픽실, 스튜디오, 편집실.
소품실, 연기실, 떠나보기로 하자. 새로운 내 미래를 찾아서 성장할 멋진 학교 널 초대하고 있어. 성남 테크노과학고 영상과 이곳에서
날 부르고 있어.
촬영하자. 우리는 영상과니까. 오, 넌 마침내 꿈을 찾아. We going to the 영상과.
엔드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내가 이곳에 오고 난 뒤 새로운 재미를 찾았어. 처음엔 불안했지만 하다 보니 점점 좋아져. 모두와 함께 영상을 촬영해 각 분야의 담당 선생님과. 그러다가 느껴졌어. 난 이 학교가 좋다고. 오늘부터 단편 영화 촬영도 꼭 할래. 오늘부터 카메라의 기능도 배울래. 꼭 할 거야. 테크노 영상과 나를 항상 가슴 뛰게 해. 오늘부터 오늘부터 오늘부터
우리는 테크노, 우리는 테크노 영상과. 우리는 테크노, 우리는 테크노 영상과. 우리는 테크노, 우리는 테크노 영상과. 우리는 테크노, 우리는 테크노 영상과.
부터 공모전의 영상도 꼭 낼래. 오늘부터 영상 촬영 기법도 배울래. 꼭 할 거야.
쌤, 뭐하고 계세요?
나? 일하지 뭐. 왜?
저 외출증 좀.
안 돼.
네. 쌤!
응?
불 좀 켜고 하세요.
헐? 너 세준이니? 거기서 뭐해?
테크노 영상과 나를
영상 촬영 기법도 배울래.
항상.
꼭 할 거야. 테크노 영상과 나를 항상 가슴 뛰게 해. 오늘부터 오늘부터 오늘부터.
여기는 테크노, 여기는 테크노 영상과. 여기는 테크노, 여기는 테크노 영상과.